중국에서 지난해 세례를 받고 가톨릭 신자가 된 사람이 5만 명에 가까운 걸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에서 가톨릭 교세가 강한 지역인 허베이성 지역에서 세례를 받은 신자가 가장 많이 나온 걸로 조사됐습니다. 교황청 선교통신 피데스가 중국에서 지난해 48,556명의 세례를 받아 가톨릭 신자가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허베이성 지역에서 새로 세례를 받은 신자는 11,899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베이징 교구 1,099명, 닝샤 교구 128명 등이었습니다. 주민 대부분이 무슬림인 신장자치구에서도 66명이 세례를 받았고 중국 남부 하이난섬, 불교 신자가 많은 티베트처럼 작은 가톨릭 공동체에서도 각각 38명과 11명씩 배출했습니다. 이번 통계는 허베이성 스좌장 지역의 교회기관 신덕문화연구소가 작성한 것으로 지방에 있는 가톨릭 공동체의 열악한 상황 탓에 정확한 통계를 얻을 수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연구소는 이 수치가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공동체의 활력과 선교의 역동성을 반영하고 있다며 우리는 계속해서 신앙을 굳게 하고 그리스도를 향한 여정을 계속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